아, 힘들었어.
ウィス、おかえり。
좋아, 이제 저장을 하고요. 예, 안녕하세요. 내 인생도 세이브 로드가 됐으면 참 좋겠다. 자, 오늘 밤은 타르타로스를 가겠습니다. 오늘 밤 타르타로스에 간다. 여러분은 이제 진짜 이 게임의 그 전투를 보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두 시간 동안 밖에서 활동하는 것만 보고 전투하는 건 이제 보네요. 자, 장비를 좀 쳐주고. 어이! 아이, 브로스는 원래 있던 거 있구나. 이야, 이... 일단 주인공 무기가 케블라 베스트, 다크 자켓, two-handed sword랑 십덥도. 아, 그렇구나. 케블라 셔츠, 케블라 베스트. 유카리한테 다기능 에이프런 이걸 줘야겠지. 모든 파라미터 일 위 up. 치사에서 전투까지 여자 전용이네요. 준페이는 됐고, 주인공은 그거 입었으니까 케블라 베스트. 준페이는 남자다운 반바지. 힘이 삼 up 좋다. 음... 방카라 버선 됐다. 페르소나를 좀 더 괜찮은 걸 차야 되는데 지금 이노가미밖에 없나? 슬슬 새로운 페르소나를 만들 때가 됐는데요. 네코마타랑 중장천을 뽑아야 되는데, 아이, 뭐랑 해야 되더라. 에잇! 포획해와서 해야겠다. 십육 층부터 재개합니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자, 계단을 막고 있던 것이 움직였다. 자, 이 섹터로 들어왔습니다. 근데 유카리는 분명히 에이프런을 입혔는데 왜 교복이지? 저건 복장이 변하는 방법은 아니었나봐요. 자, 이 블록으로 올라왔습니다. 십칠 층. 오늘은 평일인데. 어휴, 귀여운다. 돌아가! 돌아가! 아, 이쪽으로 오지 말고. 지금 제가 이쪽보다는 레벨이 낮다기보다는 페르소나들이 좀 안 좋아서 뒤에서 공격해야겠다. 아!
敵さん体。了解。分析してみる。少し時間がかかる。
어, 다들 지금 어, 일 번 레벨을 올려야지. 자, 지금이야! 아자!
先制のチャンスだ。敵に体。了解。分析してみる。
얘들이 빈결이었을 건데.
少し時間がかかる。
싱글 자치요 아기.
よし、一気に畳みかけろ。
부가 없다, 부.
氷結が弱点か。
약점은 빈결이고 바람 속성은 데미지 안 맞네요.
理系が効果的だな。
아, 참! 신사 갔어야 되는데, 맞네. 아우, 시험 끝나고 바로 받았어야 되는데 한참 지났네요. 그 카드 복사시키는 거. 아이고, 정신머리하고. 삼천 엔이다. 안 받았어요. 나중에 받으러 가야지.
先制攻撃のチャンスだ。敵さ ん体。
빈결 공격 가지고 있는 애들이 없어가지고 약점을 공격할 수가 없네. 야, 십독도 세다.
よし、一気に畳みかけろ。
좋아요. 레벨 이짜리를 받을까? 퍼르세피오스. 하나, 둘, 셋! 아! 예, 불당양반님 안녕하세요. 계단을 찾았지만 여기서 좀 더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敵に体を捕捉。
어?
あと一体だよ。
よし、一気に畳みかけろ。
자, 노가다의 시작이죠. 어? 교황인데? 교황은 있으니까. 좋아요. 뭐 나중에 혼자 할 때 이거 좀 노가다 해가지고 아이템이랑 다 모아놓고. 그때 보셨죠? 제가 일 층이랑 육 층에서만 제가 팔 레벨까지만 올렸습니다. 팔 레벨, 팔 레벨까지인가? 야마타라가스.
敵さん体、油断するな。
블랙레이븐이네.
了解。分析してみる。少し時間がかかるぞ。電撃が弱点か。
하, 아, 전기가 약점이네요.
医療系の効果。
전기는, 근데 얘는 전기가 없고.
よくやったぞ。
야, 십독도. 우와, 세다.
ま、こんなもんよ。
준페이 강한데? 자, 내려가는 길을 찾았지만은 좀 더. 선제 공격!
先制攻撃のチャンスだ。
핸들 애니멀.
了解。分析してみる。少し時間がかかるぞ。弱点が複数あるようだ。
약점은 빛속성 하고 암흑인가?
あとに体だ。
두들겨 패.
まだやるな。今やつだけだ。
よし、一気に畳みかけろ。
얘들은 좀 센데.
総攻撃チャンス。
총공격!
この
뚜깍뚜깍 뚜깍. 아, 마법사. 아이씨. 아, 이게 delay가 좀 있네. 확실히 방송 캡처해서 게임하는 거랑 직접 하는 거랑은 좀, 오, 얘들도
敵さん体、了解。分析してみる。少し時間がかかる。
으아! 아픈데.
光に弱いようだ。
팬텀 메이지.
玉系だな。
히카리 빛이 약점이네요. 어우, 저거 씨, 즉사 공격인데.
よし、一気に畳みかけろ。
오케이. 자, 오늘은 열심히 노가다를 해서 다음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노가다 열심히 해야지. 어, 뭐라고 읽어드려야 되지? 크리옥님은 크리옥? 아이고, 당했다!
敵の奇襲だ。急いで臨戦態勢を取れ。
간단하네. 음, 첫 번째. 이 번! 오, 돈이야. 자, 아무튼 이분은 노가다라서 아마 스킵하고 지나가게 될 겁니다. 제가 따로 노가다는 제가 해놓겠습니다.
敵さん体、油断するな。
아참, 얘들 지오지.
了解。分析してみる。少し時間がかかるぞ。弱点が複数ある。
약점은 갈.
神様。
手場もやるな。
약점을 공격하게 되면 한 번 더 공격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죠.
さらに敵が総攻撃チャンス。
그리고 다 쓰러졌을 때는 합체 공격. 어디 보자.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아이템을 얻어가지고 파는 것도 돈을 얻는 방법 중에 하나니까. 자, 아무튼 노가다가 시작되었습니다. 어, 얘들 빙결인가?
敵数よん体。了解。分析してみる。少し時間がかかるぞ。
저는 사실 이런 노가다를 되게 좋아합니다. 무의미한 노가다지만 어떡하지? 하지만 방송에서는 보여드리기가 좀 부적절하죠? 아무래도. 그렇죠.
さすがゆかりっち。
これがもう一人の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을 하고 어차피 열두 시니까 좀 시간도 대충 채웠고, 어, 일 번인데, 자, 저장을 해놓고 오늘은 여기서 종료를 할게요. 레벨 올랐네. 야, 매력이 사가 됐네? 매력 빛나고 있다. 용기 할 때는 함, 학력 못하지는 않음. 일단 내려, 저장을 해놔야지. 유카리가, 예, 다들, 자, 보시느라 수고하셨고요. 내일은 모르겠습니다. 내일은 뭐 방송을 할 수 있을지 못할지는 모르겠는데, 뭐, 할 수 있으면 하고, 못하면 그냥 녹방 틀어놓고 있을게요.
敵に体を捕捉。
네, 다들 좋은 밤 되시고 안녕히 주무세요. 랬는데, 아주 아까 그거 보여드리면 됐지? 근데 그게 블레이블루인지 모르겠어요. 잠깐만요. 저장만 하고. 예, 저장이. 자.